세계를 선도하는 경영대학이 된다. 경영대학 비전의 초석을 다져줄 HUBS 창업&커리어 센터가 지난 28일 개소했습니다. 한양대학교 경영대학 창업&커리어 센터는 창업가를 발굴하고 육성해 혁신적 기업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센터인데요. 이홍기 골드라인 회장은 우리 삶의 기쁨은 나눔과 봉사에서 비롯된다는 축사와 함께 후배들을 위한 발전기금을 쾌척해 센터 조성에 힘을 더했습니다. 개소식을 마친 HUBS 창업&커리어 센터는 사업화 지원과 교육, 멘토링, 네트워킹을 지원할 계획인데요. 창업교육과 커리어 멘토링을 통해 급변하는 사회를 선도할 미래지향적 경영인이 배출되길 기대합니다.